안녕하세요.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. 제가 요즘 지금 막 무슨 암 진단을 받았다면 이렇게 치료 경과를 예측하고 치료에 임하면 됩니다. 이 시리즈 하고 있는데, 자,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난소암. 지금 막 난소암 진단을 받은 분이 계시다면 아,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이 상황을, 그다음에 어떻게 치료에 임하시면 되는지 오늘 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. 자, 난소암은 우리 지난 시간에 유방암 했잖아요. 차이가 굉장히 큰 암이에요. 자, 같은 여성암인데도 불구하고요. 이 난소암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여성 단독으로 봤을 때 여성 발병률 십 위인 암이에요. 난소암은 연간 한 삼천오백 명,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을 기준으로 연간 삼천오백 명 지금 발병을 하고 있는데, 자궁암 같은 경우가 한 약 사천 명 정도 돼요. 자궁경부암은 이제 난소암보다도 발병률이 지금 더 적거든요. 그래서 자궁암, 난소암, 자궁경부암 아마 세 가지 암 합쳐서 한 일만 명 정도가 매년 발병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그 중에서도 오늘 이제 난소암 이야기를 할 건데, 이 난소암은 이 유방암하고 차이가 큰 게 어떤 면이 있냐면, 지난 시간에 유방암 같은 경우는 영기나 일기가 한 칠십오 퍼센트 차지한다 라고 했는데, 이 난소암 같은 경우는 진단 받았을 때 삼 기가 한 오십 퍼센트 차지해요. 그러니까 대부분 진단받으면 삼 기다. 자, 그 다음 사 기가 한 육 퍼센트 전후라고 하니까 삼 기 내지 사 기로 진단받는 분들이 한 육십 퍼센트. 자, 매년 삼천오백 명 정도가 진단을 받는데 반이 넘는 육십 퍼센트가 삼 기 내지는 사 기다. 자, 이것도 굉장히 특이한 점이고, 또 다른 특이한 점이 뭐냐면, 자, 유방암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내가 일 기다 하면은 십 년 생존율이 한 구십팔 퍼센트 된다라고 했어요. 네, 그런데 난소암 같은 경우는 일 기인데 일 기에 뭐 오 년 생존율을 칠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봐요. 범위가 넓죠. 아, 일 기면은 한 구십 퍼센트면 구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면 팔십 퍼센트지 칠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이렇게 볼 거는 뭘까? 어, 그 이유는 이제 난소암이 세포 종류에 따라서 이렇게 예후가 좀 많이 달라지는 거예요. 일 기 암이어도 조금 예후가 안 좋은 암이 있고 예후가 더 좋은 암이 있고, 또 일 기도 조금 더 많이 세분화돼서 한쪽에만 암이 있느냐, 양쪽 난소 다 있느냐, 그 난소에서도 캡슐을 뚫고 나갔느냐에 따라 예후가 지금 좀 달라지는 거죠. 그래서 일 기여도 완전히 치료 결과가 좋은 게 아니고 조금 애매하게 치료 결과가 걸쳐져 있는 암이 이제 난소암이다. 자, 그 다음 또 특이한 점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난소암은 한 오십 퍼센트가 진단 시에 삼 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네, 그런데 자, 이 삼 기에 어떤 경우도 포함이 되냐면 복강 내에 전이가 있어도 삼 기로 봐요. 자, 어떤 암도 이런 암이 없어요. 모든 암들 중에서요, 복강 내 전이가 있을 때는 대부분 수술은 절대 못합니다.
사 기입니다. 우선 항암치료 되는 데까지 해볼 겁니다. 이제 이게 복강내 전이가 있을 때 나오는 이야기거든요. 그런데 난소암은 그렇지가 않다. 복강내 전이가 있어도 사 기로 보지 않고 삼 기로 보고 이 경우도 완치를 바라보고 수술까지 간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삼 기로 진단받는 난소암 환자분들이 많기는 한데 희망을 가질 만하다. 자, 그리고 실제로 저도 삼 기인데 복강내 전이 있고 이런 분들도 항암 다 끝나고 나서 지금 이 년 이상 큰 문제 없이 지내는 분들을 보아오고 있으니까 이 난소암이라는 게 치료의 결과들이 참 많이 편차가 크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, 그래서 어, 삼 기여도 희망을 놓으면 안 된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, 저도. 그래서 복수가 없는 분들은 항암 치료할 때 어떻게든 항암제 잘 듣게 고주파 온열암 치료가 보완 치료로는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복수가 있는 경우 같은 경우는 셀레늄 치료가 항암 부작용 완화시키는데 가장 도움이 되는 치료 같아요. 자, 그래서 항암하는 동안, 그 다음에 항암 종료하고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이 시간 관리 잘하는 게 이 난소암 환자분들. 근데 이 관리를 잘한다는 거의 의미는 우선은 하는 항암이나 수술 이 효과를 가장 잘 듣게 하는 게 목표다. 자, 그 다음에 난소암 항암은 신장에 무리가 가는 경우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신장 관리를 잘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. 난소암 치료하는 동안. 그래서 이 신장 관리까지 이제 항암하는 동안 수술하고 또 항암하고 그 이후에 관리할 때 이 신장 관리까지 잘하는 것까지가 난소암에서는 가장 중요하다. 그래서 지금 보는 분들 중에서도 삼 기로 진단받았다면은 또는 복강 내에 전이가 있고 또는 복수도 있거나 이제 이렇다 할지라도 지금 희망을 버릴 게 아니다. 난소암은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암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이제 난소암 환자분들 큰 줄기 계획 잘 세우시고요. 안전하게 표준치료 잘 관리하시고 암치료 꼭 더 좋은 성과로 가도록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암 치유할 수 있습니다. 화이팅!